안녕하세요. 인천에 있는 나무이야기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네.
예. 자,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나무는 예, 철쭉인데, 이게 철쭉이 야키비스입니다.
어, 색 봐. 너무 예뻐. <gasps>
야키비스. 얘의 특징은 약간 겹으로 이렇게 보이잖아요.
네.
네, 이렇게 겹도 많이 겹친 겹이 아니라 이 단 정도 이렇게 겹으로.
<gasps> 아니, 색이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좀, 그리고 화분도 얘가 수제 화분이어서, 어, 좀 수제로 이렇게 만드는 화분이어서, 어, 화분 가격도 좀 조금 있어요, 얘가.
어, 음,
그래서 얘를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네.
야키비스 수고는 약 이십삼 정도 나오네요. 수폭은 삼십, 이때 근장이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삼 센티미터.
음,
이 야키비스가 매력은 이렇게 꽃이 아름답다는 거.
네, 진짜 색이 너무 예뻐요.
아, 정말. 네. 이렇게 다시 한번 돌려드려 보면 나무도 나름대로, 예, 나이는 좀 꽤 먹었습니다. 그래서 야키비스 금액은 얘가 이십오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이십오만 원이요.
예, 화분 가격도 있고 그래서 가격이 좀 있네요.
네. 하기도 너무 멋있네.
예, 이십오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다음 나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 백화등?
아, 얘는 무늬백화등입니다.
아,
통용, 통용 무늬백화등.
어머, 예뻐라.
아, 잎자만 봐도 멋있죠. 이렇게 잎이 무늬가 참 아름답게 들어가 있고, 예, 지금 얘가 향도 좀 나죠.
네. 아, 이건 진짜 실물로 보셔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요.
예, 예, 향이 나네요. <laughs> 백화등이 지금 저희 매장에 많이 펴갖고, 아, 이렇게 매장에만 들어와도 손님들이 뭔 향이냐고 자꾸 사람들이 물어보시는데 바로 백화등 향입니다.
아, 음, 맞아.
그래서 예, 이렇게 꽃이 지금 조금 제가 외부 일을 하다 보니까 조금 촬영이 조금 늦은 듯 하네요, 이게.
<laughs>
예, 좀, 좀 져가는 것 같아서 노릇노릇한데, 예, 백화등 한번 소개해드리면 수건은 십오 정도 나오고요. 수폭은 얘를 그냥 이렇게 현의 형식적으로만 재드려 볼게요. 한 사십 정도 나오네요. 사십.
네.
이때 근장 굵기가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음.
나이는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나무 수형을 이렇게 약간 처지는 쪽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아, 너무 멋있다. <gasps> 집에 두면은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백화점 금액은 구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구만 원.
네.
네. 다음 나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귀여워.
자, 작지만 그래도 이렇게 꽃이 아름답게 폈기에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 아이는 찔레인데, 예, 이렇게 작은 나무에서 꽃 피는 모습이 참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서 찔레나무 한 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찔레. 네.
자, 이 찔레나무 수고를
귀요미네.
십사, 수폭은 이십, 제 근장이 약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소품으로 이렇게, 아, 아,
팔 센 십팔 센티미터요? <laughs>
일 점 팔.
일 점 팔이요.
예, 제가 실수했네요. 이거 오래간만에 촬영해서 그런가?
네. <laughs>
<laughs> 일 점 팔. 십팔이면 엄청 굵죠? 예?
네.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네, 감독님이 바로 지적해 주시네.
<laughs>
자, 이렇게, 어, 작지만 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길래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 찔레나무는 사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네.
사만 원. 다음 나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 어머.
자, 감독님 열매가 보이나요?
네. 어머.
에, 감독님 열매가 보이죠?
아이고 귀여워라. <laughs>
얘는 수입해온 나무인데 보리수입니다.
어.
물론 저희 나라의 국산 보리수도 있잖아요.
네.
얘는 열매도 작으면서도 나무가 이렇게 잎도 작고 이렇게 작죠.
어머.
음, 그래서 얘는 수입, 수입해온 나무를 제가 구입해 왔는데, 어, 나무 얘가 이제 빨갛게 익죠.
오, 열매가 특이하다. 저것도 빨간색으로 익나요? 아, 그렇구나.
이제 곧 익을 거예요. 그래서 보리수 나무인데 수고는
음. 특이하다.
십칠 정도 나오고요. 수폭은 십오, 이때 근장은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그래서 작지만 얘네들이 가격이 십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열매. 네.
어, 보리수 빨갛게 열매 익으면 이쁘죠.
열매가 너무 귀여워. 예. 딸랑딸랑하니 너무 귀엽네요.
네, 다음 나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 아이는 장수보입니다. 장수보. 예, 예, 장수보는 특징이 꽃이 엄청 오래 가요.
장수보. 음.
장수보가 철쭉과인데, 예, 꽃이 한번 펴놓으면 잎자가 지금 이 잎자가 아니라 꽃이, 꽃이 얘가 녹색 정도로 변할 때까지 상당히 오래 가요.
네. 음. 어. <gasps> 꽃도 특이한데.
그거에 매력이 있어요. 다른 철쭉들은 꽃을 아름답게 폈다가 바로 떨어지는 때문에 좀 아쉬운데, 얘는 꽃이 녹색으로 변할 정도까지 꽃이 엄청 오래 간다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얘를 한 점 뭐 이렇게 소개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음.
장수보. 수고는 이십삼, 수폭은 이십사. 밑에 굵기는 뭐 그렇게 많이 굵진 않네요. 나무 어린 나무라 한 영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어, 굵기는 그렇게 굵지 않고, 가격은 삼만 오천 원에 모시겠습니다.
네. 네. <gasps> 너무 이쁘다.
꽃이 아름답죠?
네. 꽃이 특이해요.
네, 다음 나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삭. <laughs>
네, 얘는 마삭인데 감독님 잎을 자세히 보시면 일반 마삭하고 틀리는 점이 뭔 것 같아요?
약간 더 길쭉한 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얘가 칼마삭이라고 불렀습니다.
아.
칼마삭. 예, 잎자가 예, 폭은 넓질 않고 길쭉길쭉하게 나오죠, 얘가.
칼마삭. 음. 음.
그래서 칼마삭 종류가 좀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마삭.
음.
그래서 밑에는 예, 돌 부분에 이렇게 석부로 살짝 돼가지고 좀 굵게 보이죠.
네.
예, 이게 마삭 목대 하나가 아니고 돌이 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돌. 예. 음.
그래서 수고를 재드리면 십일 정도 나오네요. 수폭은 이십오 정도 나오고요. 밑에 굵기는 이게 모아심기로 해서 밑에 살짝 이렇게 여러 가지 뿌리가 이렇게 돼 있으면서 작은 돌이 하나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음.
예, 그래서 이렇게 모아심기식으로 뿌리가 이렇게 올라와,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의 금액은 음, 이십만 원.
음. 이십만 원이요.
네. 이렇게 보시면 얘도 가을에 단풍 들면 단, 단풍 색깔이 정말 아름다워요.
음.
그리고 잎자가 다 떨어지는 게 아니고 겨울에도 어, 남아 있어요.
네.
그래서 얘도 과가 넝쿨과이기 때문에 이렇게 쭉쭉 자라는 것을 좀 정리를 하려면 이렇게 전지를 하면서 키우시면 돼요.
네.
전지를 하면서 키우시면 돼요.
잎이 진짜 특이하게 생겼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